좀 쉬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laughs> 아직 애들도 못 들어갔어.
그러면 사회인 야구는 뭐예요?
아, 사회인 야구는 진짜 그 회사에 취직하는 거죠.
직장이지.
일을 하면서 야구를 하는 거야. 오전에 야채 팔다가 나오는 회사도 있고, 납품하고,
와. 근데 계단, 계단 던지 백오십 던지고 막.
어, 그렇죠. 그런 사람도 있고.
아. 레벨이 프로 다음에 사회인 야구장 독립리그예요.
사회인이 조금 더 높은 것 같아요.
봉급은 세요?
아, 월급요?
네.
독립리그 때.
네네.
일 년차 때 팔만 엔.
할만해.
그러니까 이 년차 때는 월급이 없고, 그냥 기숙사만 제공.
밥은.
마, 마치고, 알았어. 밥 알았어.
아, 밥 알아서 먹어야 돼요?
그러니까, 거의 뭐, 편의점하고 한 몸이 됐지.
여기는 어디서 나와서 월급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폰에서 뭐 돈으로 받는 데도 있고, 그래서 독립리그 팀들이 막 다 붙여줬지 않을까.
아, 아, 스폰도 있어요? 근데
아니, 보면
바지까지. 예.
아.
여기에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쟤들이 유니폼을 자수로 돼 있잖아.
유니폼 보면 스폰 받아가지고
네.
쟤들은 그게 아니고 프린트로 돼 있어.
아,
하도 붙여야 되니까.
그걸로 다 붙이면 이제 거의 뭐 무거워서 못, 못 하죠.
이제 무거워서 못 뛰지.
뭔가 느낌이 팔이 안 올라가는 느낌이 힘이 들어가는, 아, 있다니까요.
영향이, 영향이 있다고 그게?
그래서 그래서
아, 모래주머니네, 모래주머니.
예.
여기 잘하나 보다. 그래서 감독 사람.
왜 왔냐면 어, 일본 대학야구를 솔직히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했는데, 일본 규정이 이게 프로 선수랑 아마 선수랑 이게 교섭이 안 된대. 하면 안 되고 우리 같이 운동을 하면 안 되고 이야기를 해주면 안 된다라는 규정이 있대. 독립리그 선수들 오늘 경기 있다고 해서 여기 또 한국 선수들도 한두 명 있다고 해서 와서 같이 운동도 조금 하고, 우리 또 아이허브에서 또 우리 후배들 선물까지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챙겨왔어.
어.
선물도 좀 주고 좋은 기운도 좀 주려고 왔지. 어, 이 야구장이 좀 시골 동네 야구장 같은데도
아, 좋은 편은 아니구나. 예.
되게 좋지는 않지. 좀 열악, 열악해 있지. 그리고 프로팀이 아니기 때문에. 왜 미팅했지? 아주 부끄러운 스타일. 음.
미팅 못
형은 항상 그런데 약간 이게 좀 부끄러움이 많아가지고 <laughs> 갑자기 왜 모여있는데.
안녕하세요. 어, 좋아. 어, 좋아. 한국에서 왔고, 일본 프로팀에서도 한 사 년 있었고, 오늘 뭐 좋은 기운도 주고, 뭐 여러 가지 야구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 좀 이야기도 좀 해주려고 왔으니까 서슴없이 와서 좀 질문도 하고 좀 시간 좀 보냈으면 좋겠다.
음.
어. 근데 한국 선수 있다던데?
두 명.
뭐, 네, 그 하면, 한 명밖에 없어요? 아, 안 나왔구나. 아, 근데 용명도 있는데 어디서 왔는가 물어봤어요.
에. 아. どこ出身なんですか？ドミニカ。
도미니카 쓰고 있네.
中日ドラゴンズでプレーしてて。
아, 하다가 열심히 해서 또 준비를 하고 있는구나.
あ
자, 열심히 합시다.
あ。行きましょう。えっと、このチームはどんなチームなのかっていうのをちょっと紹介していただければ。
えー、選手たちはすごい若い子も多くて、でその中でも、まあ、先ほど紹介した、えー、タバーレスっていうドミニカの選手なんですけども、中日ドラゴンズ出身で、で、まあ、僕も、えー、もともと西武ライオンズでプレーしてて、であとまあ楽天の選手だったり、元ジャイアンツの選手だったり、ピービーの選手も、えー、数名いる中で、まあ、あのお互いをこうちゃんとこう高め合っていけるようなチームで、まあ、チームの特徴としてはやっぱバッティングがすごい強みなので、今じゅうご試合消化して、えーまあ、得点力はぶっちぎりでリーグいちいで、まあ、そこに井戸さんの力でもっと打撃力を
うん。おう。はい、そう。うーん。はい。はい。ああ、そうなんです。ああ、もっと。はい。
대학팀이구나.
예, 타격이 좋대요.
ぜひ、はい。
아, 꼭 해달래요.
어, 은퇴 삼 년 됐다고. 뭐, 뭐, 못 치는데 비웃으면 안 된다고 좀.
引退してさんねんやから。
僕あの成績見させてもらったんですけど、にせんにじゅうにねんまで現役されてたんですよ。
そうです。はい。
にせんにじゅう現役の成績じゃなかったですよね。あの最後さんじゅっぽん打ってさんわりさんぶぐらい打ってましたもんね。
はい。はい、そうです。はい。은퇴 할 성적이 아니었다고.
야, 니, 니주, 니주뽕.
あ、にじゅっぽんでさん わりさんぶ。
니주, 니, 이요.
ちょっと基準が分かんないですね、引退の。全然多分これぐらいのピッチャーならまだまだ打てると思います。
もったいないですね。そうですね。ソフトバンクの時のイデオさんって記憶。
もちろんです。いや、もう僕たちからしたら、その、えー、韓国代表のスラッガーたちがこう日本に来るっていう、僕の中では一番記憶に大きいというか、レジェンドですね。日本プロ野球界でも知らない人誰もいないと思います。
そうですね。はい。
그렇다고. 아, 저, 아우, 좀, 아, 나도 한번 뛰어볼까. 야, 잘 뛰는데, 야. 여기, 여기 많이 뛰어나야 돼. 그래, 안 다쳐. 잘 뛰네, 애들. 애들 빨리 뛰면 오 초만 뛸 것 같은데, 딱 십 초에 맞추는 거야. 아, 가볍게 잘 뛰네. 나, 나 와봐.
너, 넌 어디 출신이야?
아, 학교는 의정부 상호고등학교 나왔어요.
지금 몇 살, 몇 학년이야? 몇 살이야, 지금?
지금 스물여섯입니다.
여기 온 지 몇 년 됐어?
일 년하고 이제 이 년 차입니다.
일본 야구 어떤 것 같아?
배울 것도 많고 좋은 경험도 많았어요.
어. 다, 다 열심히 하지? 열심히 해. 진짜, 어. 진짜 혼자 와서 이렇게 하기 힘, 쉽지는 않은데, 어떻게든 야구가 하고 싶으니까 일본 쪽으로 온 것 같아. 여기 일 년에 몇 경기 정도 해?
はちじゅっ試合ぐらいです。
팔십 게임 정도. はい。 팔십 게임.
팔십 경기 많이 한다.
음.
여, 여기가 홈구장, 연습구장이야? 아니면 시합구장이야?
여기는 ここがホーム。
あ、ここではないんですけども、はい、あの、また違うグラウンドを使って試合はやります。
あ、ここないの。ああ、ここは練習の。
ここは、もともと練習で使う、あの、ボールが出てしまうんで、あの、試合では使えない。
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아, 여기는 연습구장이에요.
그러니까 연습구장이지.
예, 홈구장 따로 있대요.
한국이면 더 이쁘겠지, 뭐. 또. 아무래도 좀 즐겁긴 하지. 얘는 야구 하는 것 자체가 다 즐거우니까. 그래도 중고등학교 애들은 진짜 진지하게. 아, 얘기 마셔! 아, 보지 마. 야, 캐치볼 해, 캐치볼 해. 아, 어, 아, 아, 자!
어.
더!
너무 늦다!
나! 규교! 삼진, 삼진! 야! 야! 아! 애들 다 영 딱 맞추는데 내가 딴 애들 다 구 초 영 일 뭐 이러는데 구 초 제로 제로. 딱 초에 맞추잖아.
맞춰준 것 같은데.
못 맞, 맞출 수 있는 맞춰. 오바이 될것 같아. 아, 이렇게 시원하네. 같이 해주게. 같이.
このリーグには何チームぐらいありますか？
えっと、九州アジアリーグっていう、えーリーグには、フェニックス含めて、えー今ご球団。
はい。はい。はい。다섯 개 구단.
はい。全国としたら、大体独立リーグの球団さんじゅう球団ほどあります。
さんじゅう。ああ、独立リーグの全国大会ってあります？
あ、一応グランドチャンピオンシップって言いまして、一応こう、それぞれ優勝したチームがいっこで集まって、また試合をするっていうのがあります。
はい。はい。が集まってまた。はい。ああ、独立リーグの選手たちの目標ってやっぱエヌピービーですかね。
そうですね。基本的にはエヌピービーです。
うーん。あの、試合の時にスカウトとかは見に来られますか？
あ、見に来てますね。
うーん。
エヌピービーの球団のスカウトさん。
そうですよね。
はい。さん試合に、さん連戦にいっかい来たりとかっていうぐらいの頻度で来られてますね。
はい。うーん。そう。
너 한국 선수라며?
안녕하십니까.
너 몇 살이야?
스물두 살입니다.
뭐 대학교, 대학교 있다가 온 거야?
예, 영동대학교 졸업하다.
아, 영동대.
예.
작년에 우리한테 이 연승 했던 애.
예.
너 시합 뛰었어?
저 그때 없었으면.
아, 다행이다. 그럼 안 하지 안 할래 했거든. 열심히 하고. 너, 너, 너 위치 어딘데? 어, 가. 너, 다 잡아줄 테니까. 에이! こっち、こっち、お願いします。 아, 어, no, no, 베이스, 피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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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처. 아이, 짜! 많이 하네. 나 세 개 이상 넘어가면 집중력 떨어지거든.
저 아까 안 할 것처럼 되게 열심히 하시는데.
근데 여기서 잘해서 프로로 간 팀 선수들 몇 명 있어요?
去年にあのオリックスにあの育成ドラフトにいで大江っていう投手が指名していただきました。
오. 음.
육성이라도 일본에서는 되게 어려운 거니까, 예, 그것도 대단한 거죠.
그러면 그거 가고 파티했어요?
<laughs> そうですね、あの食事会みたいなの開いていただきました。
<laughs> 아,
はい。
자기, 아니, 걔가 계산하고 갔냐고.
아,
あ、いえいえ、あの そ の時は その時はあのオリックスさんにもそういう場を設けていただいて、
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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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
아, 오릭스.
その食事会みたいな、まあおめでとうみたいな感じで。
일단은, 일단은 이게 열심히 해서 기회를 얻어가지고 좀 좋은 성적 내면 프로 갈 수 있으니까 독립구단에서 또 열심히 하는 선수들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社会人野球は何チームぐらいありますかね？
いや、社会人野球はもうかなりもう
<laughs> 너무
結構います。
もうそのさんばいはあると思います。
ああ、
ひゃくはあると思いますね。
사회구단은 좀 프로팀에서도 탐내는 선수들이 많이 있는데 프로 잘 안 가는 게 있거든.
社会人野球の目標は何ですか？エヌピービーですか？
いや、社会人野球の目標は都市対抗っていう全国の東京ドームでする試合が、全国大会があるんですけども、まあ、企業としてそこに出場して広告をする、企業の名前を広告をするっていうのが一番多分も目標ではありますね。
うん。うん。そうですね。
甲
아,
얘기하시네요.
子園に近いイメージだと思います。
ああ、そうですね。
はい。
うん。
호주, 혹시 이종범 감독님 닮았다 소리 안 들어요?
あの、昔、あの、リージョンボムって知ってます？
이종범 아시는 거야?
中日ドラゴンズの。
あ、はいはいはいはい。
似てるって言われま
닮았다 소리 한다고?
あ、私一応あの、韓国半分入ってるんで、はい、ハーフ
せんって。あ、そうなんですか。
아, 그러면, 아,
です。金、金本なんで、はい。
ああ、
父親が在日の韓国人です。
あ あ、あ
그러니까 딱 이종범이 닮아가지고, <laughs> 뭔가 좀, 좀, 이, 좀 가깝게 느껴지더라고.
あ、ああ、피가 흐르고 있, 있답니다.
어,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애들 배팅 치는 거 봐줘.
아, 어,
애들 이게 그냥 열심히 치는 게 몸에 배어 있다. 애들 스윙이 다 빠르다. すごい.すごい. 어, 독립 친구인데 스윙이 엄청 많이 해놓으니까 스윙이 엄청 빨라. 엄청 간결하고. 우리 김성곤 감독님 보면 엄청 좋아하시겠다. 평, 감독님이 파, 파, 평! 그 느낌이 나죠. 평! 이게 일본 스타일이 이제 좀 헤드로 탕, 그러니까 감독님이 평, 평. 그것도 빠르잖아. 약간 만들어서 바꿔줘 치면 요렇게 딱, 요렇게, 나오면 다 이겨보세요. 이쪽 각을 만들어서 오는 각으로 쳐야지, 연습을. 그럼 저쪽 망 딱 보고 저만 때리다 치고 쳐야지. 어디 치고 있노? 야, 티 칠 때 세간 땅 못 치면 경기 때는 어디로 치는데? 내가 어디로 치면 안타를 치겠다. 피자 쪽으로 계속 쳐야 될 거 아니야. 야, 내가 지금 절로 치는데 공을 왜 자꾸 일로 치냐고. 너는 한국말 알잖아. 일본말로 해줄까? 토미야, 일본말로 해줘. 右打ち 아니야, 右打ち.はい,右打ちお願いします.お願いします.
히, 형이 히다리우치 아니에요. 왼쪽인데.
그치?
미기는 오른쪽. 아, 오른쪽으로 치라고 미기우치.
네, 오른쪽 타자한테는 믿으시고 右 打ち고.
그러니까 그냥 왼쪽 타자니까 히다리우치.
아니, 얘는 저, 저쪽. 어. 다 밀어쳐. 더 공을 다 불러들여야 돼. 안 좋은 곳에서 계속 야구를 하고 있었다는 거야. 선배들이나 다른 코치들이 왔을 때 말했을 때 안 되더라도 처음부터 계속 하려고 해야 되는데 몸에 배이는 걸 계속 나오잖아. 그게 노력이란 말이야.
맞습니다.
연습을 그렇게 좋은 걸로 해야 되는데 계속 이 스윙이 나오면 안 돼. 알겠지? 티치고 올려주고. 어, 요미우리, 요미우리, 아이.
저렇게 자세를 계속 바꿔가면서 하는 거예요.
공이, 공이 한 군데 올 수 없으니까 자세가 무너졌을 때도 치는 연습도 해놔야지. 기본기 할 때 몸 푸는 거지. 다 이게 다리 들어도 하체가 다 고정되어 있다. 야. 그래도 진짜 연습 많이 한 거다. 같이 연습하지만 스윙 봐봐. 이게 딱, 탁 박혀져 있잖아. 이 땡겨 치는 사람 아무도 없잖아. 배워야 돼.
이게, 이게 타면 멀리 간다. 이런 스윙.
그럼 이거를 하루에 몇백 개씩 한다는 거죠?
몇백 개는 기본이지. 애들 치는 거 보고 진짜 많이 치는데도 수많은 안 찬다. 그냥 힘 빼고 탁. 스윙 진짜 빨라. 깜짝 놀라 티 치는 거 보고 깜짝 놀랐다. 애들 솔직히 실업팀이라서 나는 연습 많이 안 하는 줄 알았는데 스윙이 연습 작게 하면 저렇게 안 돌아가. 그러니까 애들이 간절한 거잖아. 예, 이제 보자. 우리, 우리 선수는, 야, 일로 와봐봐. 우리 선수는 하루에 스윙 몇 개 정도 하는가?
一日、ティーとかスイングとか合わせて何本ぐらい振りますか？
今はそんなにひゃく、にひゃく、にひゃくぐらいですか。
그러면 고등학교 때는 별로 보통 몇 개?
せんは超えます。
천 개 이상은 예,
아, 스윙이 뭐 백, 천 개.
예.
이게 옛날 우리 말로 일 인, 일, 일 타격천이라고 하루에 천 개씩은 돌려 성공할 수 있다는 말이 있었어. 아무렇지도 않게 대수롭지 않게 뭐 한 천 개씩은 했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 천 개씩 치는 게 몸이 딱 이게 하체가 바뀌어 있지. 이게 애들 서 있으면 못 서 있거든 이렇게.
フォームができてるって。
ああ、はい。
あ、下半身が。요미우리はいつ入団され、
ジャイアンツは、えーっと、に, にねんまえ、一昨年ですかね。
ああ、あの、巨人の時は練習の量はどん多かった。
さんねんかん。多かったです。はい、最初、育成だったんで、スリーナンバーからファームに軍目指してやって、結果残して、ナンバーをふたつ。
ああ、あ、상, 음, 음, 모든 선수면 뭐 똑같이 생각하겠죠, 그렇게. 예.
수고이네. 간봤다. 간봤다.
頑張ってくださ い。
오케이, 아리가또. 어. 야, 가자. 시작하자, 우리도.
걔는
바꿔줘. 바꿔줘, 바꿔줘.
보시는 것 같은데.
네.
어떻게 보시는지.
방아쇠 증후군.
또, 또,
全部同じよ、ずーっと同じやつ、やっぱ打てるのすごい。
어, 어, 폼이랑 타구가, 타구 방향이랑 이런 게 너무 일정하다고. 예. 공에 따라서 타구 방향도 틀려질 수도 있고 하는데 너무 이 뒤에서 잘 만들어져서 일정하게 친다고.
지금도 바깥쪽인데 봐라. 세컨 땅볼 나오잖아. 센터 쪽으로, 센터 쪽으로. 마음만 가서 가지고 있어. 너 이름 뭐야? 찬 뭐? 창규. 니 지금 가지고 힘은 있는 힘이 분명히 있거든. 스윙도 빠르고 좋은데. 자, 진짜 네가 성공하려면 여기서 치느냐 여기서 치느냐 틀린다 뭐.
포인트를
그래, 포인트를 자꾸 여기 있는 걸 밀어치려고 하면 더 빨라져서 안 되고, 포인트만 좀 뒤에 오면 여기서 친다 생각만 해도 안 당겨져.
예
그러니까 좀만 더 불러서 좀만 더 안에 넣어놓고 치면, 어, 네가 힘이 좋으니까 손목 방망이 치는 거 보니까 손목 힘도 좋으니까 조금만 더 불러라고.
갖고 있다가 예
불러놓고 치면 더 좋아진다니까.
알겠습니다.
어, 좀 더, 좀 더 불러. 그러면 연습하면 더 좋아.
내가 손이 부서진다 좀 맥힌다 생각하고 세게 치라고 안에서. 그렇지. 그런 식으로. 그래. 그렇게 치다 보면 정확성이 생긴다니까. 알겠지? 형도 홈런 삼백 개, 사백 개를 쳐봤지만 홈런 스윙 안 한단 말이야. 중심이 맞다 보면 가는 거니까. 아니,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아. 손목에 힘이 좋아. 그렇지.
잘, 잘 빠지는 거네. 어.
나만 받아.
삼 번.
맞지? 네, 우리 눈, 눈이 정확하다.
오.
내가 뭐, 이, 이 눈이 똑같다니까. 스고이 받아. 어, 스고이 스윙이야. 얘들은, 얘는 잘 맞아, 잘 맞아. 안 좋을 때는 진짜 고생 많이 할 수 있네. 연습을 많이 해놓으니까 그걸 어디서 친다. 이렇게 완전, 이게, 이렇게, 이게 스윙이 쉬운 게 아닌데도 쭉 돌리면서 딱 맞춘다. 지 타이밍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보면, 예, 우리가 야구, 운동을 했으니까, 이제 나는 이제 전문가 입장에서 봤을 때 스윙은 잘 돌려야 돼. 웬만한 프로만큼 돌려, 지금. 스윙이, 뭐 폼이 어떻다 저떻다 내가 이야기할 게 아니고, 얘들이 어릴 때 해본 게 있으니까. 근데 정말 스윙이 빨라, 애들이. 어, 노력을 많이 한 것 같아. 아, 오늘 나도 실험 야구는 이게 직접 연습을 처음 봤는데, 아, 애들 진짜 열정적이네. 스윙이 너무 좋아. 야, 쟤 어디까지 치니?
어, 빠졌다.
지금 왜 웃는 거예요?
배트 깨져서. <laughs> 금액이 좀 비싸니까. 연습 때 깨지면 아시, 아깝잖아. 축하한다고 다 웃어줘. 감독. 우리 감독님 좋았을 때. 아, 히트. 아, 야, 히트, 히트, 히트! 와이백! 오케이. 여기 망이 내 사정문을 했을 때, 응?
예.
딱 사정문 하면 저쪽 왼쪽 네 번째 저쪽에만 계속 친다 생각하고 연습을 해라고.
저쪽에. 알겠습니다.
그게 연습 때 해놔야 시합 때 나온다니까. 시합 때는 저런 거 신경 쓸 필요 없잖아.
맞습니다.
공부 공 치는 거니까. 여기 있는 게 이제 여기서 맞으면 그게 뭐 백삼십팔, 뭐 백사십 던지니까 삼만 육 분 나오지. 백오십 던진 생각하면 치겠나?
잡아. 창규 인터뷰.
아, 네.
여기 일본까지 왜 왔어?
지금 어, 뭐 배울 점이 좀 많을 것 같아서 도전했었고요.
음. 네가 지금 목표로 하고 있는 게 있을 거 아니야? 마지막 목표가 뭐야?
프로 가는 게 가장 큰 목표.
한국에, 한국 프로 이제 지명받기 위해서 역시 노-, 노력 중이다.
예. 네, 맞습니다.
어, 한국에도 독립리그 같은 선택을 안 하고 일본 온 이유가 좀 선진야구를 배우려고 온 거야?
그렇기도 하고 일단 월급이라는 게 한국 독립야구에는 아직 없어가지고 생활을 하기 좀 힘들 것 같아서 이제 해외로 생각을 했었었고요.
음. 음. 어. 여기 월급이 있어?
여기는 있습니다.
잘하는 선수네.
아, 아닙니다. 조금 그냥 생활할 수 있을 정도만 의식주만 가능하게 조금이지만 그래도 월급으로 받고 있고요.
진짜. 어. 아, 그럼 여기 근처에 또 집을 얻어서 운동을 많이 하는 거야?
다른 팀은 모르겠는데 저희 팀은 지금 숙소가 또 따로 있습니다.
아, 숙소가 있어?
네, 그래가지고 일 인 일 실 쓰고 있고요.
숙소 하면 야구도 하는데 뭐 일을 해? 어.
그냥 가끔 뭐 선수 이벤트 같은 게 있으면 뭐 전단지를 돌리거나 아니면 뭐 유튜브 라이브나 이제 트위터 라이브 같은 것도 숙소에 있는 친구들끼리 합니다.
어. 뭐, 진짜?
그래서 회사에서 이렇게 스케줄을 짜줘가지고 이날은 누가 해줬으면 좋겠다 뭐 이런 식으로.
아. 그럼 형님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홍보 좀 해. 어디 좀 구-, 놀러 좀 와주세요. 좀 해줘.
인스타그램에 기타큐슈 시모노세키 피닉스 치면은 라이브 방송 엄청 많이 하니까
음. 음흠. 오, 좀 많이 응원해주세요, 빨리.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윤, 윤창규라고 정말 야구 열정이 있는 것 같아요. 아까 전에 가르쳐 줘봤는데 힘도 있고 열심히 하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았고, 어쨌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많이 좀 응원해 주시고 창규가 진짜 프로 올 수 있게 응원도 많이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줘봐, 하나 줘봐. 우리 또 우리 아이허브라고 여기 진짜 너 갖다 주라 가져온 거으니까 뭐 많이 먹고 열심히 해라고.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제 감사합니다, 아이허브.
감사합니다. 아이허브.
오케이.
감사합니다.
빨리 연습해, 빨리.
예, 알겠습니다.
창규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そうです。あの、ムヨさんに。
何、何歳？
私、さんじゅういっさいです。
さんじゅういっさい。
はい。
ピッチャー？
ピッチャーです。
ああ。スピードは
ひゃくごじゅういち。
すげえ。
いやいや、でもにねんまえぐらいまでです。
すげえだ、すげえ。わ。
年齢がもうにじゅうななとかの年でひゃくごじゅういちキロ出たんで。
うん。그 일본은 아까 들었는데 스물다섯이 넘어가 버리면 프로 가는 이 턱이 한 단계 더 높아진대요.
궁금한데, 고코 때, 고코 때 런닝 얼마나 뛰었는가 물어보자.
毎日だいたいごキロからじゅっキロぐらい走ってましたね。
아, 당을, 당을이야. 어, 학교메다, 고주메다, 삼십 봉.
あ、はい。さんじゅっぽん。
예, 많이, 많이, 거짓말이 아닙니다.
기본이 삼십.
기본이 삼십 봉이라 해.
はい。はい、ポールポール、いや。
폴렌포.
あ、ポールポールポールを、あのー、にじゅっぽんとか、さんじゅっぽんとかやったんですよ、高校の時は。
그죠? 예, 이 석고지 니가 먹으면 또 그때 안 믿었다, 이가. 이게 일본에 있었던 진짜 일본 선수가 말하자. 기본 삼십 봉, 이십 봉이라고. 아.
独立リ ーグの時は、キムさんはもうとにかくトレーニングさせられました。
거기부터 시작.
あの、させられたというか、めっちゃ、はい。
あ、あの人は筋トレ好きやったっすからね。
もうキムさんは、
고고,日本高校はな、な、な、まもん、팀, 팀.
でも福岡だけだとひゃくろくじゅうとか。
ええ。近い学校同士やったら練習試合とか歩いていく場合もないんすか？
あ、それはなかったですね。
あ、
バスでした。マイクロバスでした。
自分もあったんすよ。それを言ったら、まあ信じてくれないんで。
아니, 아니, 가까운, 가까운 데는 이 가는 배우 한 적 있냐고.
그러니까 가까운 데가
はい
다 멀었었나.
없었는갑지.
は い。
아, 물어봐.
어.
아, 그러면 이제 이렇게 자율적으로 하고 다 들어가고 또 내일 또 스케줄 보내주고 이렇게 하는지.
음,
そうですね。帰って、まあトレーニングする、寮にトレーニング施設があるんで、トレーニングしたりする選手と、まあケアを受ける選手とか。
아, 自由、自由に、それは。
はい、そうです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え、こちらこそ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だから、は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얘 땅 고르고 하자.
い。
땅 고르고 비켜주자. 야, 밟고 밟지 마라.
頑張っ てる選手だけじゃあちょっと、あはい。
야, 땅 올라 밟지 마라. 돌아 나가라. 짧은 시간이었지만 너무 열심히 하는 모습 보기 좋았고, 어쨌든 이루는 꿈을 다 생각하고 있을 텐데 다 잘 되길 응원 많이 하겠다고 전해주세요. 간바떼.
頑張って。
<laughs> 그래서 오늘 뭐 짧은 시간이지만 연습하는 모습 보고 뭐 나도 프로 선수였지만 너무 감동받고 간다고, 그래서 어 우리 채널에서도 이렇게 많이 설명할 테니까 또 더 열심히 해서 아까 전에 우리 그 리그 이렇게 중계해주는 채널도 알았으니까 많이 홍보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うん。またこうやって一生懸命する姿を見て、まあ、感動しました。またこういう姿を韓国の野球人の人たちに、まあ、いい形で映せればいいなと思ってます。
예, 아이허브, 아이허브 비타민 또 프로틴. 자, 다 같이 자, 오케이. 알았어. 자, 챙겨줘. 프로틴.
さあ、はい、チーズ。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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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요. 이요. 아, 창희는 안 찍어?
아, 저도.
아, 혼났다고 안 찍어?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열심히 해.
네.
말 가는, 말 거는 거 안 되고.
그럼 선수가 말 거는 거는요? 다이조부. 지금 내가 올 줄은 꿈에도 몰랐을 끼야. 투어, 투어, 투어. <laughs> 투어, 투어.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パンソブ。
자, 다 들고 있어.